가장 왕성하게 전파하는, 어, 두 분인데 두 분을 참 잘 모셨다는 에, 생각이 듭니다. 한 분은 기자고 한 분은 교수니까 또 잘 이 조합이 된다는 점에서 이 강연회를, 어, 아주, 어, 잘 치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격려사입니다. 그 이외에는 칠월 팔일이라고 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인데요. 제가 월간조선 편집장을 할 때인데 삼월, 삼월쯤 되는 편집회의를 했어요. 그래서 장난삼아 기자 한 사람 보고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어, 점보는 분, 역술인들을 찾아가서, 어, 김일성의 사주를 한번 내보고 어떤 답이 오는지 한번 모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역술인들을 서정범 교수라는 분이 또 이런 무속을 전공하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한테 추천, 어, 추천을 받아가지고 다 만나고 나와서 기사를 떡 썼는데 기사가 뭐냐? 다섯 사람이 다 올해 안으로 김일성이가 죽는다 라고 했다고 그래요. 만장일치예요. 다섯 사람이. 그래서 사주를 낼 때 이거 김일성이라고 이야기했느냐 하니까 그게 아니고 이 사람 좀 봐달라고 했더니 그렇더랍니다. 그래서 그 오월호의 제목을 김일성 올해 안에 죽는다 이렇게 제목을 뽑았습니다. 칠월 구일 날 오전에 되니까 열두 시에 북한에서 중대 발표가 있다. 중대 발표가 나왔는데 보니까 김일성이가 칠월 팔일에 죽었다. 발표는 칠월 구일이었습니다. 그게 음력으로 유월 일일, 어, 사망 날짜는, 어, 음력으로 오월 삼십일, 칠월 팔일이었습니다. 이 다섯 명 중에 누가 제일 정확하게 맞췄느냐 하니까 여자 중에서 심진송이라는 여자가 있었어요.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김일성이는 오월 아니면 유월에 죽는다. 죽은 날짜는 오월이고 발표한 날짜는 유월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 굉장히 유명하게 됐습니다. 그 뒤에는 잘 안 맞더라고요. 잘 안 맞아요. 그런데 원래 역술인들 사이에 원래, 원래 김정은이가 끝난다고 하는 사람이 많답니다. 어느 정도 많은지 모르겠는데 우리 저 김진 논설위원이 그런 예언을 해서 그거 영향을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원래 안으로. 그러고 우리 모 정보기관에서 김정은이가 후계자 이야기가 나오니까 김정은의 정확한 출생연도 요걸 알았답니다. 해킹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걸 가지고 유명한 역술인한테 딱 갖다 줬더니 딱 한마디로 패가망신이다. 패가망신이다. 이렇게 나오더랍니다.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십시오. 통일의 길이 열릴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요새 짜증스러운 일이 많이 일어나죠.
특히 박근혜 대통령이 언론으로부터 계속 당하고 있습니다. 저도 공식적인 자리에 가면은 박근혜 대통령을 누구보다도 비판을 많이 합니다만은 요사이는 박근혜 대통령 변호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나쁜 사람하고 덜 나쁜 사람이 싸우면은 덜 나쁜 사람 편을, 편을 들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저한테 이메일 보냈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잘한 거 해가지고 리스트를 딱 보냈는데 야, 그거 읽어보니까 또 굉장해요. 연합사 해체 무기 연기, 전교조 법외노조 추진, 그 다음에 통합진보당 해산, 그 다음에 각종 부정부패 수사, 그 다음에 경제, 누구도 손을 안 댔던 공무원 연금 개혁을 시도를 했다든지 하는 거 보니까 잘한 것만 보니까 그건 굉장합니다. 굉장해요. 그래서 저는 박근혜 대통령의 통치 스타일이나 이런 데 대해서 뭐 저도 많은 비판을 하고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지만은 어쨌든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한국의 정치 현실에서 이 국가와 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가장 노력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정치인 중에서입니다. 물론 지식인들 다 포함하고 언론 중에서 누가 제일 애국적이냐 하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일 등으로 뽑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정치를 하는 사람이고 국가 운영을 하는 사람입니다. 현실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분 중에서는 모든 정치인 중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가장 애국적이라고 하는 데는 제가 확실하게 보증을 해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오늘날 문제는 언론의 문제입니다. 언론의 문제입니다. 기자 이만 육천 명이 매일 쏟아내는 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대부분이 대통령을 비판하고 이승만 박정희를 동네북으로 만들고 우파를 공격하고 하는 이런 기사가 매일 쏟아지는 속에서 맨정신을 가지고 살아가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대통령처럼 여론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영향을 안 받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분은 온실 속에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언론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것이 통일로 가든지 이천십칠 년에 종북 세력이 집권하는 걸 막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문제는 우리 언론을 바로잡는 일에 집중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언론을 바로잡는 일은 이 여당이 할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 여기 계시는 이 민간인들이 해야 될 부분입니다. 의병이 해야 될 일이에요.
정부가 잘못 나서면 언론 탄압이라고 막 들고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사심이 없는 오직 국가와 헌법과 진실 앞에 줄을 선 우리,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이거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렇다면 할 일이 많아요. 그렇다고 뭐 박 대통령이 잘못하는 것까지 뭐 편들어라. 메르스 사태 때 북한, 저, 왜 미국에 안 갑니까? 그런 거는 당당히 또 비판을 하면서 시시비비를 가리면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언론 상황에서 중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보수 언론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부를 상대로 공격을 하고 선동을 하는 데는 좌파하고 같아져 버렸습니다. 차이가 없어요. 이 메르스 사태, 뭐 작년에 있었던 세월호, 최근에 유승민 이런 거 보면요. 우리 언론에 좌우 구분이 없습니다. 오로지 박근혜 정부 비판으로 줄을 서버렸어요. 한국의 보수 언론의 위기가 왔습니다. 여기에 가세를 하는 게 종편이라고 있습니다. 종편. 종, 종편은 종합편성의 준말인데 어느 기자가 내한테 오더니 종편 무슨 뜻인지 아느냐고 기자가 물어요. 그 저 아주 중앙지의 편집국장 출신인데 지금 육십 대인데 모르겠다고 하니까 우리 기자들끼리 아까 이야기를 했는데 종편은 종일 편파방송의 약자다. 이렇게 결론을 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물어요. 기자 정신의 반대말이 뭐냐? 모르겠다 하니까 맨정신이랍니다. 이런 언론을 우리가 직시를 하고 이제 기대할 언론은 없습니다. 각자 도생입니다. 지금 각자 도생. 자기가 살 길을 찾아야 됩니다. 원래 자유민주주의는 개인이 중요합니다. 자기가 알아서 합니다. 자기가. 좌파는 개인이 허약하니까 조직을 만들어가 패거리로 대결을 하지만은 자유민주주의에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왕입니다. 그러니까 꼭 떼거지로 안 나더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할 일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한국 언론의 작태를 쫙 보여주는 게 케이비에스의 이승만 일본 망명 조작 사건입니다. 한국 언론 사상 제일 큰 언론 범죄예요. 기자는 실수할 수 있습니다. 바쁘니까. 확인 덜 된 상태에서 졸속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잘못 밝혀지면은 정정을 하면 됩니다. 오보는 허용이 됩니다. 그러나 날조는 안 돼요. 날조. 이승만을 아시는 분들이 여기 뭐 <laughs> 잘 아시겠지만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 유월 이십칠일 날 우리 국군이 사투를 하고 있는 그 마당에 일본 그것도 야마구치현으로 망명을 하려고 요청을 했다는 이런 기사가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 나오면은 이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 조갑제닷컴에서 확인해 보니까 유월 이십칠일이라는 것은 완전히 기자가 써놓은 거예요.
자료를 조작을 한 겁니다. 조작. 더구나 날짜를 조작했어요. 기자는 기사를 쓸 때 제일 중요한 게 날짜입니다. 날짜를 조작하는 것은 이건 공상소설 쓰는 거예요. 그래서 모레 여기서 여기 금요일 날 이 케이비에스의 이승만 망명 날조 조작 사건 국민들한테 보고회를 한번 할 작정입니다. 그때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통일이 우리 역사적 맥락 속에서 육이오 전쟁의 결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육이오 전쟁은 아시다시피 지금도 우리 몸속에서, 우리 역사 속에서, 우리 주변에서 다 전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좋은 점과 나쁜 점의 출발점은 육이오입니다. 이렇게 종북 세력이 많은 것도 육이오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고, 이렇게 군대가 커지고 기업이 발달한 것도 육이오를 통했습니다. 그러나 아까 우리 서정갑 회장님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가 풀지 못하는 큰 주제 중에 하나가 육만 명의 국군포로를 우리가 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역대 정부가 육만 명의 국군포로를 없는 걸로 해버리고 북한한테 한 번도 송환을 요구한 적이 없다. 이것은 박근혜 정부까지 계속되고 있는 국가적 범죄입니다. 국가적 범죄예요. 몽골 군대는 포로가 잡힌 동료를 구출하려는 노력 없이 돌아온 부대는 전부 다 사형에 처했습니다. 전부 다 사형에 처했습니다. 구백구십 명이 돌아왔으면 구백구십 명을 다 죽였어요. 우리 역대 정부 대통령 몽골 군율대로 하면 사형감입니다. 오백 명이 살아있대요. 오백 명 살려 돌려주면은 일 인당 뭐 천 달러씩 주겠다. 저는 그렇게 제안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국군포로 문제, 이것은 오백 명이 살아있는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해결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애국운동을 하든지 뭘 하든지 저는 모든 문제는 이 <clears throat> 핵 문제에 귀착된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저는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핵미사일을 맞지 않으면은, 맞지 않고 버티면은 우리가 통일합니다. 시간이 우리 편이에요. 그러나 북한이 핵미사일 실전 배치한 이 상황에서 김정은이가 어디로 뛸지 모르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핵 문제는 없는 거다. 오로지 복지에 전념하는 이런 생활을 계속하고 있을 때 과연 핵미사일을 맞지 않을 것이냐 하는 데 대해서는 저는 의문이에요. 저는 우리가 핵폭탄을 맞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니, 세계에서 가장 핵폭탄을 맞을 가능성이 높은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러면서 핵미사일 방어막 만들자는 이야기는 하지 않고 사드 배치하자 하면은 중국 눈치를 보고 하는 이런 속에서 말하자면 자기 안전 문제를 포기한, 국방 문제를 포기한 죽고 사는 문제를 포기한 이런 나라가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가장 사소한 데 목숨을 거는 이런 치사한 지금 투쟁을 하고 있는 속에서 이런 정치, 이런 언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핵 문제를 우리 보수 세력이 커다란 주제로서 가져가야 됩니다. 핵 문제. 그래서 저는 하나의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이걸 국민들한테 어떻게 절실하게 설명을 해드릴까? 우리가 이천십육 년에, 이천십칠 년에 그동안에 북한의 핵 개발을 도운 자들을, 도운 자들은 반드시 감옥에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 몇 사람은 교수대로 보내야 됩니다. 사형에 처해야 됩니다. 교수대로 보내야 됩니다. 미국에서도 핵미사일 정보를 넘긴 두 부부는 사형에 처해버렸습니다. 미국에서 살인을 안 했는데도 사형에 처한 유일한 경우예요. 그런데 우리 유권자들이 북한 핵을 도와준 사람을 국회나 청와대로 보내면 어떻게 됩니까? 청와대로 보내면. 이런 위기 상황에서 저는 용어를 하나 만들었어요. 종북이란 말도 이제 조금 효과가 <laughs> 좀 덜한 것 같으니까. 핵인종입니다. 핵인종. 핵인종은 뭐냐? 북한 핵을 도운 사람, 북한의 인권 탄압을 묵인하는 사람, 그러니까 인권법 통과를 저지하는 사람이죠. 마지막에 종북 세력과 손잡았던 사람, 요걸 줄여가지고 핵인종이라고 합니다. 핵인종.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핵인종이 집권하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핵인종이란 말 머리에 싹 들어오지 않습니까? 핵인종이란 말을 앞으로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핵인종은 네트워크가 있어요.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정체인지 우리 조갑제닷컴에서 최근에 책을 하나 냈어요. 핵인종 네트워크라고 썼어요. 이것을 많은 사람한테 좀 확산시켜 주시기를 바라면서 이 강연회가 한국전쟁, 육이오 남침전쟁의 마무리로서 이 통일로 함으로써 반드시 우리가 남침당한 데 대한 복수를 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핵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지금 육십오 년째 계속되고 있는 이 육이오 전쟁을 우리의 승리로 끝내는데 좋은 아이디어와 좋은 논리 그리고 좋은, 어, 대책이 나왔으면 하는 생각을 드리면서 저 이야기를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